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릴리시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필 포든, 자 움직여주죠. 알렉스 그리말도, 공 잡는 도노번, 시야 확보하며 공 받는 손흥민, 공을 넘겨받는 카일 워커, 필 포든 움직이는데요. 홀란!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슛이 그대로 골네트를 흔듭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아, 첫 터치가 아주 좋았어요. 공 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기술이 좋은 선수죠.
차범근! 코너킥인데요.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좋은 상황입니다. 수비와 숫자 싸움을 해줘야죠.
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코너킥 상황을 잘 만들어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코너킥도 하나의 중요한 전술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코너킥 수비하던 팀은 잘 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컨 볼 상황에 대한 대비도 잘 되어 있죠.
움직이는 로드리. 자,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손흥민. 엑세킬 팔라시오스. 차범근이에요. 크로스 찬스죠. 좋은 기회. 아쉽게도 이 슈팅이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자, 좋습니다. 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되고요. 아, 조금만 힘을 빼고 연습한 대로 침착한 마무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신속하게 이동합니다. 그릴리시.
자, 슈팅까지 가나요?
볼터치하는 그릴리시.
볼터치하는 하베르츠. 손흥민에게 공간 내줍니다. 공 넘겨받는 더브라이너. 홀란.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팔라시오스. 자, 흐름 살려줄까요? 하베르츠. 움직이는 그릴리시. 홀란. 자, 흐름을 필 포든이 살려줍니다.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포든입니다. 좋은 기회. 태클로 흐름을 끌어냅니다.
야, 실점 위기에서 구 태클 나왔어요.
로드리. 움직이는 그릴리시. 몸싸움 중에도 공간수를 잘했습니다.
네, 구 패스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자, 추가 시간은 삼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아직 두 팀에게 기회는 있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주심이 휘슬을 다시 입에 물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네, 전반전 양상을 보고 또 감독들이 라커룸에서 후반전을 잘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토니 크로스, 언제나 질 높은 패스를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거의 뭐 중앙 미드필더의 교과서라고 봐야죠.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집중력 가져야죠.
도노번입니다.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아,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아, 살짝 벗어납니다. 지금 프리킥 위치가 아주 좋았는데 아쉽군요.
그렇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지금 가까운 위치였기 때문에 프리킥 득점 확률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아쉬운 기회였습니다.
타이밍 좋습니다. 태클.
네, 지금 소유권 찾아왔어요.
자, 공 운반합니다. 알바레스.
적절하게 하베르츠가 받아줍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자, 전개해야죠. 더브라이너. 세르히오 고메스. 도노번 움직입니다. 태클로 뺏었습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결정적 기회. 아, 리드를 잡으려는 노력을 해봤는데 이게 무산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특히 이런 팽팽한 상황에서는 결국은 실책 싸움이거든요. 자, 이런 팽팽한 경기에서는 기회 하나하나를 잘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적절하게 팔라시오스가 볼을 만집니다. 벗어납니다. 터치아웃이에요.
네, 스로인이죠.
그리말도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알바레스의 움직임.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열렸죠? 슛! 역시 좋은 타이밍. 아, 멋진 득점입니다. 자, 이 골로 리드를 잡습니다.
아, 상대는 또 멘탈적으로 흔들리겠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야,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홈팀이 끌려가고 있지만 팬들은 선수 한 명 한 명 응원가 주제곡을 불러주면서 좋은 기회! 자, 지금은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주심도 옵사이드 판정을 내렸는데 아주 미세한 차이였어요.
아, 그렇습니다. 이 화면상으로도 구별하기 힘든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어요.
어느 위치에서는 제 몫을 해주는 손흥민. 오 분만 버텨낸다면 한 골의 리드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알바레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이래서 팀에는 레벨이 높은 골키퍼가 꼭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대회에서 높은 위치까지 가기 어렵거든요.
네, 마무리 확실합니다. 평소에 저각도에서 골을 잘 넣는 선수거든요. 자, 넘겨줘야죠.
공 잡는 그리말도, 공 잡는 크로스, 줄 곳을 찾는 손흥민, 필 포든, 자 움직여주죠. 차붐이 패드를 잡고 있죠. 홀란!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보입니다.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열렸죠? 슛! 역시 레벨이 좋은 타이밍. 아, 멋진 득점입니다. 자, 이 골로 리드를 잡습니다.
아, 상대는 또 멘탈적으로 흔들리겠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알바레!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